자, 글의 요지. In one study, 어떤 연구에서. one 하면 하나의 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이라는 뜻도 있어. 자, 마찬가지로 a나 an을 뭐라고 해? 우리 부정관사라고 하지. 그치? the를 정관사라고 하고 정해졌다는 얘기야. 부정하면 얘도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이지. 그래서 a man 하면 한 남자가 해도 되지만 어떤 남자가 해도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한 연구에서, 어떤 연구에서 when researchers suggested that, 자, 연구자들이 that절을 제시했을 때야. A date was associated with a new beginning, such as the first day of the spring. 자, 여기까지가 when절이야. 날짜가 연관되어 있었대. 새로운 시작과 연관되어 있다고 과학자들이, 연구자들이 제시했을 때라는 뜻이겠지. 뭐와 같이? 봄의 첫 번째 날과 같이 무언가의 새로운 시작과 연관됐다고 제시했을 때, 자, 학생들은 view A as B, 좀 전에 했던 거지, 그치? 자, A를 B라고 여기다. 그것을, 그것이 뭘까? 그 날짜를 뭐라고 여겼어? A more attractive time to kick start goal pursuit. 자, kick start goal pursuit, 목표 추구를 kickstart 시작할 매력적인, 더 매력적인 시간이라고 여겼대. 즉 어떤 시작과 연결됐을 때보다. Than 뭐보다? When researchers presented it as an unremarkable day. 자, 뭐야? 연구자들이 그것을 제시한 거야. 그것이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데이트가 됐지. 날짜. 날짜를 뭐 remarkable, 주목할 만한, 놀라운이라는 뜻이 un 붙었으니까 그냥 평범한 날짜로, 날짜를 평범한 날을 제시했을 때보다 더 매력적인 시간이라고 느꼈대. 자, 평범한 날 such as the third Thursday in March, 3월의 세 번째 목요일 같은 거. 자, whether A와 B, A 또는 B라는 뜻이지. 뭐, it was starting a new gym habit or spending less time on social media. 자, 그것이 그 뭔가를 시작한다는 것, 그 일이 새로운 gym habit, 체육관 습관을 시작하는 것, 즉 운동하러 가기 시작하는 것이든지, 앞에가 ing, it was starting, it was spending 이어지는 거야. 자, 그래서 SNS에 더 적은 시간을 쓰는 것이든지 간에 when the date that researchers suggested, 여기 꾸며주는 거. 자, 연구자들이 제안한 날짜가 was associated with 연결된 거야. A new beginning, 새로운 시작과 연결됐을 때 more student, 더 많은 학생들이 wanted to begin changes right then, 바로 그때 변화를 시작하길 원했대. 즉 어떤 시작하는 날짜와 새로운 일의 습관이 맞을 때 그때는 애들이 잘했는데 뭐 3월 1일부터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3월 셋째 주 목요일부터 이런 것처럼 다른 날짜와 연관될 때는 보다 첫째 시작하는 날과 습관의 시작이 겹쳤을 때 더 하고 싶어 했다는 뜻이겠지? 너희들 그거 있잖아. 새해 첫날부터 이번 설날에는 뭐 할 거야 하는 거 있지, 그치? 선생님도 매년 1월 1일부터 올해는 담배 끊어야지. <laughs> 그날 저녁에 <laughs> 한 10시간은 참어. 다음.
여기까지 했지? And more recent research by a different team. 자, 다른 팀에 의해서 연구된 최근의 연구가 found that that절을 발견했대. That절을 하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겠지. 뭐 similar benefit, 또 비슷한 이득이 were achieved, 이루어졌대. 달성됐대. 완전한 일형식이야, 얘들아. That절 나왔을 때 that절 같은 거 우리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따질 때 일형식이랑 오형식 있는 데서 문제가 많이 나와. 왜? 학생들이 일형식은 뒤에 뭐 한 개 더 들어가야 될 것처럼 느껴. 오형식은 목적어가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목적어 빠진지도 몰라. 그래서 1형식, 5형식 나오면 꼭 한 번씩 따져봐야 돼. 알겠지? 뭐함으로써 showing goal seeker modified weekly calendar. 자, <clears throat> by 보여줌으로써, 뭐를 보여준 거야. 뭐를? goal seeker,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수정된 일주일의 달력을 보여줌으로써 비슷한 이득이 더 많이 성취되었다는 걸 이 연구자들이 발견했다라는 뜻이야. 자, 우리 그냥 어떤 달력 보면은 막 시작하는 달력도 있지만 월요일 날 시작하는 월요일로 시작하는 달력, 일요일로 시작하는 달력 이런 거 있지, 그치? 그런 것처럼 주간 달력을 시작하는 날짜마다 된 걸로 보였을 때 어떻게 아, 내일이 시작하는 날이니까 이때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이런 것처럼. 자, modify, modify야, 수정하다. When calendar depicted the current day, either Monday or Sunday as the first day of the week. 일단 여기까지 when절. 자, 월요일이든 일요일이든 달력이 depict, describe랑 똑같은 뜻이지. 달력이 depict, 묘사한 거야. 뭘? current day, 현재 날을, 즉 오늘을. 자, depict A as B, A를 B라고 묘사하다는 뜻이 오늘을 뭐라고? 일주일의 첫 번째 날이라고 묘사했을 때. 자, people reported feeling more motivated. 자, 사람들이 더 동기부여됐다고 느낀 걸 보고했대. 뭐 하기 위해? To make immediate progress on their goal. 그들의 목표에 즉각적인 진전, 진보를 만들기 위해 더 동기부여된 것처럼 느꼈다고 보고했다는 얘기겠지. 자, immediate 즉각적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바로 이웃의라는 뜻도 있어. Immediate neighbor 하면 바로 옆집 사는 이웃이야. Immediate family 하면 뭘까? Immediate family? 바로 옆에 사는 가족이 아니라 직계 가족이지, 그치? 직계 가족. 직계 가족이 뭔 줄 알지? 너네 부모님 이렇게 있고 니들 형제들 이렇게 있지, 그치?
어, 가계도
이렇게 위아래로는 직계야.
large A small a.
형제들은 직계 아니야, 얘들아. 옆으로는 반계야, 얘들아.